다음 분수 중에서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은 분모의 소인수가 2나 5밖에 없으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지. 그래서 2나 5 말고 3이 있으니까 안 되고, 얘는 7이 있으니까 안 되고, 물론 약분 되어 있는 상태에서 봐야 돼. 얘는 3이 있으니까 안 되고, 얘는 2나 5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유한소수가 되는 거지. 얘가 답이 4번이야. 순환소수의 순환마디가 옳게 연결된 것은 순환마디는 7979니까 0.79, 97은 알 것 아니지. 1.14555, 5가 순환되는 거니까 5만 찍어야지. 순환마디는 5지. 이거 아니고 86565니까 6565라고 해. 이거 아니고 245 245 245 452 아니지, 그치? 245지. 703 703 이거 맞네. 5번. 순환소수를 분수로 고치는 과정이다. 옳은 것은 9분의지. 소수점에서 끊어야지. 그래서 9분의 72 빼기 7이지. 틀렸지. 얘는 9, 9, 9, 999분의 314. 999분인데 909라 틀렸지. 얘는 99분의 69지. 빼기 6을 하면 안 되지. 99분의 53이지. 빼기 35 하면 안 되고. 90분의 답이 5번이네. 90분의 204 빼기 20. 요거 답이지. 4번에 대괄호의 수가 1차 부등식 해가 아닌 것은, 자, 2를 넣으면은 얘는 2가 되고 얘는 3 곱하기 2니까 6이 되니까 이게 해가 되지. 참이니까. 5 더하기 1은 6이고 얘가 3이니까 얘도 참이니까 해가 되고, 0 넣으면은 3은 3이다. 작거나 같다. 같다가 되면 참이 되는 거지. 마이너스 3을 넣으면은 4, 3, 12, 마이너스 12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플러스 3 0이니까 얘 마이너스 12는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참이지. 답은 5번이겠네. 안 해봐도. 마이너스 1 넣으면은 얘가 2고 더하기 4고 6인데 5보다 작거나 같다. 틀렸지. 5번 문제에 A가 B보다 작을 때 부등호의 방향이 옳지 않은 것은 B가 크지. 크면은 다 큰 거야. 이게 요렇게 다 큰데 A하고 B만 보는 단 숫자는 볼 필요 없이 이렇게 곱하거나 나누거나 빼도 부등호는 성립하지. 근데 마이너스가 붙는 순간에 부등호 바뀌어야지 이게. 그러니까 마이너스 2씩 곱해주면은 부등호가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지. 안 바뀌었으니까 4번이 틀렸지.
다음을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된다고 한다. 유한소수가 되려면 일단 약분부터 해주자. 60분의 1인데 60을 소인수분해를 해주면은 2 곱하기 3 곱하기 5, 6, 5, 30, 30에 2를 곱하면 60이 되지. 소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지. 자, 얘가 유한소수가 되려면은 뭘 곱해줘야 되냐면 2나 5만 있어야 되니까 3이 없어져야 되잖아. 3이 없어져야 돼. 그럼 3의 배수가 되는데 3의 배수 중에서 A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두 자리 자연수는 그랬으니까 12가 되겠지. 그치? 3의 배수 중에서 두 자리 자연수는 3, 4, 12 얘밖에 없지. 답이 2번. 일단 여기서 한번 멈추자.